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낙랑궁입니다.
예, 띠별 운세 육십오 년 뱀띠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어, 천구백육십오 년 뱀띠. 지금 어, 한국 나이로 오십아홉 살. 자, 구독자 여러분, 오십아홉 살 하신 분들은 주목해 주세요. 굉장히 생활력이 강해, 이분들은. 무엇이 됐던 간에 돈이 되는 일이라든가 이랬을 때 절대로 내가 누구를 넉넉하게 주는 것보다는 이문이 없으면 실제 얘기해서 장사를 안 하는 스타일이야. 근데 어떻게? 항간에 이십삼 년도까지가 오 년도, 오 년까지 사 년 전부터 시작하는 그런 바람들이 올해 이십삼 년도까지가 가을까지가 상당히 나쁜 운을 갖고 있었던 거야. 금전의 도둑이 들면서 사람으로 인해서 사기도 치고 들어오면서 집안에 초상이 나면서, 초상이 그냥 난 게 아니야. 우환이 먼저 들어오면서 초상이 그냥 주초상이 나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. 그게 꼭 가족이 아니더라도 내 주변의 친구들이라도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나쁜 기운들이 올해 양력으로 구월 전임, 구월 전까지가 굉장히 매사에 주의사항으로 떠요. 생활력을 강하고 그다음 머리는 영리해. 머리는 영리하지만 운이 안 따라줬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하던 간에, 그리고 몸도 굉장히 아프고 몸에 칼을 대라는 운이야. 작년 올해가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? 칼이 된다는 게 잘못하면은 운이 나쁘기 때문에 그게 후유증으로 인해서 길게 갈 수가 있다. 그러니까 반드시 상담을 통해서 정말로 수술수가 있는 건지 어느 달에 해야 되는지 분석을 잘해야지 돼요. 그냥 최고의 유명하신 뭐 의사 선생님, 교수님 한데 해도 내 운이 그러게 되면 의사 선생님이 실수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. 그쵸? 그러게 되면 내가 후유증으로 인해서 오 년, 육 년 정도 되게 힘든 시간을 갖게 된다. 그래서 귀신의 조화가 많아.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촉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. 그래서 애누리 없는 장사는 안 하기 때문에 금전은 갖고 있어야지 되는 사주인데 그 금전을 지키지 못했던 것들이 되게 많아. 요 향후 올해 구월 달 전까지, 그러니까 팔월 달까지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구월 달이 넘어서야지 <clears throat> 내가 조금 영감님들 왜 그런 소리 내듯이 편안한 상, 시간이 돌아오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매매라든가 상가 매매 또 아니면은 집을 팔려고 아니면 이사하려고 하니까 지금 그런 것들은 조금 매우 원활하게 소통이 안 될 것이다. 음, 뭐든지 내가 한 고비를 넘어가고 막 힘든 시간이 지난 다음에 마음을 비웠을 때 거래 성사가 될 것이니까 빠른 시간 내에 내가 뭔가를 얻으려고 하지 마라. 그런 운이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오, 이월 달은 내가 좀 속이 터져. 어, 속이 터진다는 건 뭐냐면 메꿔야 되는 것들이 잘 원활하지가 않기 때문에, 대신에 구월 달이 넘었으면은 조금 숨 쉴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올 겁니다. 힘내시고 낙랑궁 또 잘 되기를 바랄게요. 그래서 천구백육십오 년생 구독자 여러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